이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주제는 모든 것을 다주고 너를 샀다. 왜? 소중해서, 사랑해서 라는 주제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를 우리가 읽을 때는 참 삶 전체를 한번 되돌아보게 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민으로 삼았어요. 그러니까 모든 민족 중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자기 백성으로 하나님이 뽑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후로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요, 구원받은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늘 하고 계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모두 받아들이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그 대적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대적은 뭡니까? 힘들게 일하는 노동일 수도 있고, 인간관계일 수도 있고, 남 모르게 지고 있는 빚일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런 데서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더 말씀하자면 바벨론 그 포로에서 구원했듯이 어떤 경우도 여러분을 구원하시겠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말합니다. 야곱아, 내가 너를 창조했단다. 내가 너를 만든 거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지금 말한다. 그러니까 야곱이라는 이 한 사람 개인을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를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것을 예수를 믿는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할렐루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문상수야, 두려워하지 마라. 박부길 내 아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할렐루야. 오시가 인생을 왜 이렇게 두렵게 살다 왔니? 이제 두려워할 거 없단다. 정에서 내가 창세전부터 준비한 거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구속했단다. 이 말은 내가 이 구속한 것은 나의 가장 아까운 것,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놓은 거야. 내가 십자가에서 내 생명을 내놓은 거야. 할렐루야. 이 말씀을 하고 계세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택한 사람이 아니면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냈지만 함께하는 자하고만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그것은 자기 계획에 든 사람들이라고 그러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 오늘 크리스찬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성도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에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당신은 누구의 것이요 말하면 우리의 소유자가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오늘 이 말씀으로 은혜 나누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고 얼마나 사랑하는데 나의 모든 것을 다 주고 샀는데 세상에 어떤 것이 너를 침몰하게 하며 너를 태울 수 있겠느냐? 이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이스라엘 지도자 모세가 태어났는데 그들의 백성들이 하도 잘 자라고 또 산모가 벽돌 찍느라고 일을 말하니까 애를 뿡뿡 잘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의 왕이 그럽니다. 바로가 여자는 놔두고 남자는 다 죽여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 개월간 숨기는데 얘가 너무 이쁘고 그러니까 더 이상 숨기지 못하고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나일강에 버리지 않아요? 나무청을 발라가지고. 그런데 바로 공주가 그 아이를 보고 너무 귀여우니까 품에 안고 자기 아들 삼지 않습니까? 거기에 심부름했던 시녀가 자기 누나였고 유모를 모시고 올까요? 해서 자기 엄마를 데리고 가서 기르게 됩니다. 그게 사십 년이에요. 그런데 이 나일강에 버려버린 이 아이가 한둘이었겠어요? 그냥 묻지도 못하고 버리면 고기밥도 됐을 거고 그냥 녹아서 물로 사라져 버렸을 건데 모세는 특별히 선택된 사람이었어요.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은 모세가 갈대상자에 담겨서 나일강에 버려진 것처럼 그렇게 보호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이 세상에 던져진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모세는 또 금명이에요. 이스라엘의 그 사십 년간 바로의 공주 아들로 살다가 자기 백성들이 싸만 것을 보고 말려서 하니까 네가 우리의 재판관이 되려고 하느냐? 너 어저께 사람 죽였지 않느냐? 우리하고 말다툼하던 애굽 사람을 죽여서 모래밭에 묻었지 않느냐? 너 살인자야. 그러니까 광야로 도망간 거예요. 사십 년간 광야에서 양치는 목동으로 살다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돼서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려고 하는데 열 가지 재앙을 내립니다. 열 번째 재앙이 애굽의 장자를 쳐진 거 아니에요? 유월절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양을 잡아먹고 문설주 문틀에 피를 발라놓으면 모든 짐승도 말하고 또 사람의 장자도 짐승의 장자도 모두가 죽지 않을까 해요. 유월하도록 재앙이 뛰어넘도록 해줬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하라, 해주라고 하니까 가라 그래놓고 애굽의 기마병들이 쫓아온단 말이에요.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몰고 온 모세 앞에 홍해가 놓이게 된 거예요. 그 이제 틀림없이 죽게 되어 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모세야, 지팡이를 내밀어라. 홍해에 내미니까 홍해가 쫙 갈라지잖아요. 이것을 기적의 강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 기적의 강, 여러분의 인생 앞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기적의 강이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마른 땅을 건너가고 그 다음에 애굽의 기마병이 오니까 모세가 다시 손을 홍해에 내미니까 물이 가득 차서 기마병이 다 죽지 않아요. 출애굽의 역사는 그렇게 됐고, 모세가 거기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지도하고 가다가 또 나이가 다 돼서 백이십 살에 여호수아에게 바톤을 물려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는데 앞에 뭐예요? 범람하는 요단강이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법궤를 메고 열두 지파 족장들이 발을 내밀어라니까 그대로 했더니 요단강이, 범람하는 요단강이 마른 거예요. 그들이 마른 땅을 건너게 됩니다. 이것을 믿음의 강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예수라는 법궤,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이 범람하는 요단과 같은 것 같은 인생의 발길을 내딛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불 가운데로 지나, 물 가운데로 지나가고 불 가운데로 지나가도 침몰하지도 않고 타지도 않고 그을리지도 않을 거라고 하잖아요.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리지도 못할 것이다. 할렐루야. 환난은 우리는 불 가운데 있다고 그러죠. 정말 무서운 것이 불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 할, 시작할 적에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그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라고 하니까 그러지 않고 거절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풀무불에다 던졌잖아요. 일곱 배가 센 풀무불에다 던졌는데 그 풀무불에 던졌던 사람은 떨어져서 죽었고 안에 또 사람이 있는 거예요. 셋이만 있는 거야. 또 있어. 그림자처럼. 나중에 보니까 그들이 하나도 타지도 않고 옷이 그르지도 않고 냄새도 안 났다고 그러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다 끝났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끝나지 않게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 불길을 달려왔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북한에 화약고를 짊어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화약고를 짊어지고 있는 사람. 그런데 우리에게 전쟁을 못할 수, 그 화약을 퍼부을 수 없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예요. 버튼을 누르라고 할 적에 하나도 발사가 되지 못하는 실효성이 없도록 또 만드신 것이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너무나 이렇게 너를 사랑하고 소중하고 그래서 내가 아, 너를 지키고 보호하고 있는데 왜 얼마나 했는지 너 아니? 그러고 물어요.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다. 내 구원자다. 내가 너를 분명히 구원한 거야. 예수를 믿는 너희들의 내가 하나님이단 말입니다. 예수는 나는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는 생명의 주인이고 모든 역사의 주인이니까 이걸 믿어다오. 내가 그 증거를 말해줄게. 그 말이에요. 내가 애굽을 네 대신 내놨다. 애굽을 네 생명을 구원하는 대가로 내놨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했던 그 애굽 땅을 버리고 데리고 나온 거예요.
너희들이 애굽 사람과 같은 이 잔악한 세상을, 이 세상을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을 버리고 너희들을 가지고 온 거야. 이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구스와 스바를 너희를 대신해서 내놓았다. 이 도시를 내가 다 내놓은 거야. 그뿐인 줄 아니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고 내가 사랑하였은즉 내가 내 대신 사람들을 내어 주며 백성들을 내 생명으로 대신했다. 생각해봐. 애굽 사람들을 생각해보란 말이야. 그 많은 사람들을 다 버리고 너를 구원한 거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수많은 민족과 수많은 백성들을 버리고 오늘 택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백성은 작으니라. 남아있는 자들. 유식한 말로 렘넌트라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남아있는 자들. 이것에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당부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또 서쪽에서부터 모을 거다. 동서쪽에서 아들들을 다 모을 거야. 그리고 북쪽과 남쪽 끝, 그러니까 땅끝에서 땅끝까지 해서 내 딸들을 다 모을 거야. 우리 주님이 그러잖아요. 복음서에서 내가 다시 재림할 때 태양이 햇빛을 잃게 되고 달이 이게 흔들릴 거야. 달이 빛을 못 내고 별들이 우수수 떨어지고 그럴 거야. 그때 얼마나 두렵겠니? 그때 내가 천사들을 보내서 내 백성들은 다 찾을 거야. 그 얘기야. 할렐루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할 것이다. 한 사람도 버리지 않게 해요. 창조의 목적이 뭐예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을 오게 하라. 나를 찬양하게 만들기 위한 이 창조의 목적에 부합한 삶을 살도록 한 내 아들과 내 딸, 내 딸과 내 아들을 다 불러오라 얘기해요. 모두를 불러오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다. 꼭 전해줘라.
오시기 성도님, 집에 가시거든 아내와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하나님이 널 만들었단다. 그리고 소식을 전하세요. 그리고 너를 오늘 구원한 것은 수많은 애굽 땅, 예수를 믿지 않는 나라와 민족을 대신 주고 너를 바꿨단다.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한 나의 모든 생명, 가장 소중한 생명과 더불어 모든 소유를 주어버렸어요. 무엇을? 창조해놓은 모든 것을 내주고 가져왔다 얘기해요. 이 말씀 뭐냐면 천하를 주고 너를 가져왔단다. 할렐루야. 그런데 오늘 좀 어렵다고 이 소중한 나를 내가 학대할 수 있어요? 그러시면 안 되죠. 나는 예수님이 자기 생명과 천하의 모든 것을 다 주고 바꾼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천지를 창조하셨고 인간을 창조하셨으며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 주셨던 그 상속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내 아들과 딸로 신분이 회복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다 주시겠다. 오늘 이 복을 가지고 돌아가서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는 은혜를 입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장 소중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 내주고 값을 치러서 주고 속량해서 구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소식을 가족들에게 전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